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버뮤다 올리고 뿌리 볼륨 고데기는 빠른 가열과 경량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무광 처리로 부드러운 터치감을 제공하며 머리 컬 유지에도 탁월합니다. 추천드립니다. 4위입니다. 오아 뿌리 볼륨 고데기 OHA-021BK 는 8mm 얇은 열판으로 세밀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며 온도 조절이 쉬워 머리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가볍고 잠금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볼륨을 자연스럽게 주는데 효과적이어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휴브론 고데기는 슬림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뛰어난 열 조절 기능 덕분에 뿌리 볼륨을 쉽게 살릴 수 있습니다. 지속력도 뛰어나고 안전성까지 갖춘 제품이랍니다. 2위입니다. 유닉스 뿌리볼륨 고데기 유치아 A2929는 가벼우면서도 온도 조절이 가능해 뿌리 스타일링에 적합합니다. 360도 회전 코드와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안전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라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유닉스 뿌리볼륨 고데기 UCI-A2939는 가성비와 온도 조절 기능이 뛰어나며 얇은 열판으로 세밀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자동 꺼짐 기능 덕분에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